제 거 맞죠? <laughs> 네, 여러분들 샵멘토 가시면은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샵멘토 검색하면 사이트가 떠요. 네, 이렇게. 이게 원래는 어, 블로그잖아요, 그죠? 샵멘토도 블로그인데 이렇게 좀 도메인을 바꿔서, 예, 그렇게 등록도 가능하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실질적으로 다음 카페를 운영하지만 카페 주소를 치지 않고 뭐 비비에이엔 점 케이알, 예, 이렇게 해서 접속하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이 이제 forwarding이라고 하게 돼요. Forwarding. 그래서 예전에 한번 forwarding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도메인을 취득하고, 어, 도메인을 갖다가 취득한 다음에 forwarding 신청을 하세요. Forwarding 신청하는데, forwarding 신청하는데 돈 안 들어요. 비용 안 들어요. 무료예요. 도메인 신청하면은. 도메인은 일 년에 이만 얼마 할 거예요. 예, 그러니까 도메인 종류에 따라 더 틀려요. com, co 점 케이알, 뭐 biz, info, com, 예, 가격이 조금씩은 다른데, 어, 여러분들이 좋은 도메인을 선점하는 것도 굉장히 아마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용하는 도메인은 그 아사달, 예, 아사달에서 도메인 취득하는데 forwarding 신청이 좀 자유롭게 돼 있고 무료기도 해서 아사달 쓰는데, 아사달, 예, 검색해서 들어가시게 되면은 네, 아사달 사이트가 뜨죠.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도메인을, 예, 구매를 해서 forwarding 하는 거를, 예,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네, 제가 아사달 로그인해서 들어왔고, 예, 로그인 하시면은 여러분들 뭐 도메인이라든가 호스팅 또는 디자인을 갖다가 선택해서 구매도 가능한데요. 어, 여러분들 디자인 같은 거 참고하실 때 오셔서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도메인 클릭하시면은 제가 서른두 개, 예, 뭐 지금은 안 쓰는 것도 많아요. 예, 안 쓰는 것도 많은데, 쇼핑몰 무료 강좌라고 한글 도메인을 구매를 했는데, 요 한글 도메인이 좀 까다롭더라고요. 그러니까, 어, 한글 도메인을 갖다가 연결을 시키려면은, 어, 각 컴퓨터에 뭐 이것저것 뭐 세팅도 돼 있어야 되고, 아직은 우리나라가 한글 도메인은 조금, 예, 아직은 좀 시기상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영문 도메인을 구매를 하시는데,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도메인이 네, 비비에이엔 점 케이알 해가지고 보시면은 여기 forwarding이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도메인을 취득을 하시면은 여러분들 다른 것들은 다 지금, 어, 어, 유효기간이 지나서 다 지금 마이너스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안 뜨는 거고, 어, 비비엔 점 케이알 여기 지금 이백팔십구 일 남았는데, 예, forwarding이라고 있어요. 예, forwarding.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 호스팅 신청, 파킹 신청, forwarding 신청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어, 파킹 갖다가 내가 도메인을 가지고 어떤, 예, 사이트에다가 연결시키는 건데 다 개념은 비슷해요. 예, 호스팅 신청도, 호스팅은 말 그대로 집을 지을 수 있는 공간 신청하는 건데요. 일단은 여기서는 forwarding, 예, forwarding 신청 들어가서 여기서, 어, 도메인을 갖다가 선택하고, 예, 도메인을 선택하고, 그 다음에 뭐 장바구니 담기. 근데 장바구니는 영 원이에요. 예, 요거는 제가, 어, 지금 살아있지 않은 도메인이라, 예, 안 되는 거고, 지금 돼 있는 거는 forwarding 클릭하시게 되면은, 예, 인증을 또 받아야 되네. 예, 인증이 좀 안 돼서 그러는데요. 여기 들어와서, 어, forwarding 신청하시게 되면은, 어, 결제를 하셔야 돼요. 결제를 하셨는데 영 원 결제, 영, 영으로 돼 있어. 결제 금액이. 결제 금액이 영으로 돼 있어가지고 신청하면은, 어, 하루 정도 소요가 돼요. 예, 검수를 하거든요. 얘네들이 어디 불법적인 사이트로 링크를 걸지 않는지, 예, 그런 것들 때문에 검수가 하루 걸리는데, 예, 그렇게 해서 하루 소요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좋은 게 뭐냐면요. 어, 제가 여기 그 맨 끝에 보시게 되면은 접속 통계가 나와요. 접속 통계. 예. 그래서, 어, 월별로, 일별로, 예, 접속 통계가 쭉 나오는데, 칠월 달은 지금, 어, 월별로 지금 볼 수 없으니까 팔월 달 거 볼까요? 아, 유월 달 거 참. 전월 달 거. 유월 달 거 보면은, 어, 한 달에 한 천 명 정도, 예, 천 명 정도 방문을 하긴 하네요. 예, 이 도메인을 통해서. 그래서 도메인 잘 따두시게 되면은 어떤 도메인은 도메인 따놓기만 해도 이렇게 좀 계속적으로 들어온 것도 있어요. 제가 지금 edu 점 케이알 해가지고 지금 edu 점 케이알이 지금 이쪽이 링크는 걸어놨는데 거의 안 쓰고 있거든요. 예, 거의 안 쓰고 있는데 요것도 한번 볼게요. 요것도 안 쓰고 있는데도, 어, 요거는 유월 달에 예, 한 칠백 명 정도 들어왔네요. 요것도. 그 다음에 다른 것도 한번 볼까요? 다른 것도 보면은, 어, 에스비, <laughs> 에스비 이것도, 예, 만들어만 놓고 거의 안 쓰는데, 예, 이것도 한번 볼까요? 예.
유월달 거. 예, 요것도 한 백육십 명 정도 들어오네요. 예, 그러니까 홍보가 되지 않는 건데, 어, 이게 도메인 있죠? 좀 간단한 도메인, 쉬운 도메인들이 이렇게 사람들이 치고 들어온 경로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한 도메인비는 그렇게 안 비싸니까 일 년에 이만 원 돈밖에 안 하니까 한 달에 한 뭐 이천 원 정도? 예, 한 달에 이천 원 정도 좀 투자해서 이렇게 좀 한 열 개 정도만 만들어놔도 지금 얘네가 지금 요 도메인이 한, 한 달에 한 백육십 명 정도 들어오니까 열 개면은 예, 한 천육백 명 정도, 예, 잘하면 한 이천 명 정도, 예, 그 정도 방문자 수를 만들 수가 있을 거예요. 어, 요거는 도메인에 따라서 틀려요. 어떤 도메인은 잘 들어오는 도메인도 있고 또 어떤 도메인은 잘 안 들어오는 도메인도 있으니까요. 어, 나름대로 도메인을 갖다가, 예, 구입하실 때 신중하시는데, 세 자리 도메인 있죠. 세 자리 도메인은 경쟁이 굉장히 치열해요. 그리고 또 세 자리 도메인은 외우기도 쉽잖아요. 그죠? 근데 세 자리 도메인이 잘 찾으면 나와요. 예. 그러니까 제가 운영하는 도메인 중에 하나가 그 티티알이라는 도메인을 땄거든요. 티티알. 그러니까 티셔츠 관련돼 가지고 제가 어, T자로 막 검색했어요. 근데 딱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세 자리 도메인은 잘 찾으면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도, 어, 여기 세 자리 도메인 잘 찾아볼 수 있도록 하시고요. 요 티티알은 조회수가 유월달 조회수 볼까요? 예, 유월달 조회수 보면은, 예, 한 천, 천 명 정도 들어왔네요. 천 명 정도. 근데 티티알은 제가 홍보를 좀 하고 있어요. 예, 블로그에다 좀 홍보를 하고 있는 터라 한, 한 달에 한 천 명 정도 들어오는 거고, 어, 어떻게 보면은, 어, 홍보를 하지 않아도 이렇게 좀 자연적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도메인들이 조금 있어요. 그런 것도 나중에 시간 나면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